금전에 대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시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아직 내가 결혼을 안 했고 싱글이야.
네. 네.
왜 애인도 없어, 만나는 사람도 없어. 그러면은 또 좋은 인연이 좀 들어오는 운때가 강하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한번 만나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곤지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도 2024년 원숭이띠 신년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 선생님.
네. 잔나비띠, 원숭이띠.
근데 이분들도 04년생 이제 성인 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어리죠, 확실히.
이분들은 제외를 조금 요청하겠습니다.
패스.
왜냐면은 어쨌든 간에 이런 말을 듣고 너무 이렇게 믿어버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맞아요. 아무래도 이제 삶의 요령이 좀 덜한 나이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92년 32살에서 33살이 되시는 임신생 분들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자, 임신생 92년. 네, 이제 33살 되시고.
네.
자, 그 다음이 80년 경신생.
네.
자, 그 다음이 68년 무신생.
네.
내년 날삼재.
네, 그렇죠.
내년까지 날삼재. 또 중요한 시기죠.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또 우리 잔나비띠 분들, 예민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얼마나 또 참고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예 전부 그렇다라는 건 아니니까 미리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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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간의 참고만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통상적인 운때가 이렇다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잔나비띠 분들 내향적이면서 외향적이고 내성적이면서 외성적이고 아주 그냥 반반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네.
놀 때는 잘 노는데 또 조용한 거 좋아하고 시끄러운 거 좋아하나 싶은데 또 아니고 고집이 센가 싶은데 또 그렇지도 않고 드센가 싶으면은 마음이 여린 게 우리 잔나비띠 분들.
네. 네. 네.
이제 양극적인 매력이 좀 있다.
네.
그런 우리 잔나비띠 분들인데, 자, 92년 이제 33살 언니 오빠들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돈이 줄줄 셀 수 있는 해운년이니까 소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무언가 내가 투자를 한다거나 나 집 뭐 어쩌고저쩌고 요즘에 집 빨리 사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계시다 하면 한 번 더 생각하고 두 번 더 생각하고 세 번 더 생각하시고 더 넘겨짚지 마시고 꼼꼼히 가셔야 내가 손해를 볼 일이 없다라는 운때이기 때문에 좀 조심 많이 해주셔야 되고, 괜히 이 시기에 내가 이렇게 돈이 새나간다고 하는 일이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지갑 관리, 통장 관리 열심히 해주셔야 아, 올해 잘 넘어갔다 소리가 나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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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닌데 삼재에 금전으로다가 치고 나가면 가슴이 아프잖아요.
네. 그럼요.
돈이 또 중요한 사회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92년 임신생 언니들은, 언니 오빠들은 금전에 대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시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아직 내가 결혼을 안 했고 싱글이야.
네.
왜 애인도 없어, 만나는 사람도 없어. 그러면은 또 좋은 인연이 좀 들어오는 운때가 강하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한번 만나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연을 한번 기다려보는 그런 봄 같은 해운년이 됐으면 정말 정말 좋겠고요. 돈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데이트한다고 갑자기 우리 미국으로 데이트 갈까 이렇게 되면 큰일 나시는 거니까요.
네.
아셨죠? 너무 좋은 인연 생겼다고 신나하지 마시고 조절을 잘 하시는 게 포인트다.
네. 네. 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제 45 되시는 우리 경신생 분들, 경신생, 이제 40이 넘었으니까 엄마 아빠라고 부를게요.
네. 네.
엄마 아빠 분들.
그렇죠. 네.
자, 어떻게 보면 결혼 안 했으면 이모 삼촌 분들, 갑자기 결혼 안 했는데 내가 엄마 아빠라고 불러서 딸 생기면 곤란하니까, 이모 삼촌 분들.
네. 네.
자, 45살, 이제 중반이에요. 완전히 중반이 됐죠. 중반이 됐는데, 올해 운년에 조심할 거 내 건강.
음.
뜬금없이 아파.
음.
뜬금없이 막 크게 질병이 생겨서 아프다기보다는 여기 좀 아프고 저기 좀 아프고 오늘 좀 이렇고 내일 좀 저렇고 그래.
음.
몸 상태가 내가 이제 완전히 중반이 돼서 그런가 작년 같지가 않아 라는 소리가 나오는 게 2024년도다.
음. 네.
그러나 2025년도로 좀 넘어가면서부터 좀 나아질 거고, 내년 한 해만 좀 기운이라던가 요런 게 좀 내 좋은 운이 약간 상쇄가 되는 경향이 좀 있어서 날삼재 있어서 좀 건강적으로 아, 조금 요게 근심이 드네, 나 왜 이렇지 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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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직장 생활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성과가 잘 날 수 있어요.
네. 네. 음.
몸이 좀 아프다고 깨부리지 마시고 일할 거는 열심히 명확히 끝마무리 확실히 지으시면 내년의 성과로서는 또 빛날 수 있는 해운년이 분명히 될 것이다.
네. 네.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이다. 성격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잔나비띠들 양극적인 매력이 있는데 운때들도 양극적인 매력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무신생 시은 7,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7수, 그놈의 7수, 제가 몇 번 말씀드리는지 모르겠는데 9수보다 무서운 7수의 날삼재예요.
네. 네. 그죠.
그런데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7수라고 해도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안 좋은 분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또 해운년이랑 계묘년보다 좀 나을 수 있는 게 또 용띠랑 삼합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날삼재가 눌삼재보다 좀 낫다는 소리가 나오고, 명확히 뭐가 확 풀린다기보다는 슬슬슬슬 아 조금씩 이렇게 해결이 되려고 하나 보다 하면서 상황이 안정이 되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해운년이 2024년도다.
네. 음.
그래서 뭐가 아주 좋다기보다는 지나오면 아 작년에 이제 뭐 후년이 되면 아 작년에 그래도 내가 편하게 넘어왔구나, 큰일이 없었구나, 큰 근심은 없었구나 할 수 있이 온화한 해운년이 되는 게 내년 해운년 2024년도다.
네. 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크게 나쁜 건 없어요. 다만 크게 좋은 것도 없어요. 무난해요.
그게 삼재여서 그런 건가요?
삼재여서 그렇다기보다는 이분들 운의 흐름상 사실상 조금 더 나빠야 될 수도 있는데 외려 조금 자정이 되기 때문에 좀 이 삼합 때문에 조금 나을 수 있다.
네. 네. 음, 음,
삼재라 나쁜 게 아니라 외려 좋은 쪽으로 봐야 된다.
음, 네,
외려 힘들면 오래 힘들었어야 돼. 오래 힘들었어야 돼. 그래서 올해보다 내년이 조금 더 낫다. 올해 좋았으면 내년에 조금 더 좋다.
음,
많이 좋은 건 아닌데 살짝. 살짝.
이렇게.
근데 그 정도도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과욕이 뭐를 부른다? 화를 부른다. 그렇기 때문에 만족을 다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잔나비띠 분들 마음 잘 잡으시고 뜻 잘 잡으시고, 나 외로워하지 마시고, 잔나비띠들 사주에 천고가 있어서 외롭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마음이 외롭거나 상황이 외롭거나 그런 상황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자정 잘하시고 안정 잘하시고 가시면 아주 그래도 뜻하지 않게 좋은 일이 또 찾아올 수 있는 해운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화이팅 하시기를 또 저 곤지아씨가 기원합니다.
네. 좋습니다.
디테일한 부분, 내 운은 어떤가, 내 직접적인 운은 어떤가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편하게. 네.
아, 근데 진짜 신년운세만큼은 저도 보기 때문에 한번 뭐 여기 계신 선생님한테 무조건 보라는 게 아니라 한 번쯤 보는 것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그럼요. 그쵸. 다니시는 곳이 있으면 거기서 보셔도 되고, 제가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오셔도 되고.
좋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잔나비띠 분들 또는 잔나비띠 친구, 연인, 가족을 두신 분들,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3대가 부자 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어우.